너무 근데 밀당 없는데? <laughs>
뭐 했다고 하면 당연히 우린 줄 알 거 아니야.
아니지.
성진이는 좀 생긴 거 같이 행동을 많이 했고요.
아, 진짜 무섭다.
아, 너무했네.
의리가 없다, 의리가.
근데 똑같이 났어요, 근데 결국은.
오늘의 게스트는 누구일까요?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천지인 하니까 오타가 없어. <laughs>
아, 응,
너 화요일, 나 어제잖아.
응.
너 화수.
그랬다고 해야 돼, 아니면?
아니지. 했다고 하면 당연히 우린 줄 알 거 아니야.
아니지. 화수면은 내 팀인데, 총.
아, 맞네.
어, 일단 했다고 하고.
내가 킥 하나 해줄까?
<laughs> 어.
<laughs>
<laughs>
빼박 아니야, 이건? <laughs> 아니, 질문을 너무 그냥 답을 할 수밖에 없게만 해주시네.
이거는, 그러니까. 서울은 아닙니다.
아.
키 강하보네. 아, 띠껍다, 이제.
<laughs>
GS. 그다음에 우리카드. 사실 여기가 의왕이잖아요. 의왕인데 현대캐피탈, KGC 인삼공사, 펩, 멀고
이거만 하면은 근데 하나도 안 걸릴 순 없어.
근데 이거 말해도 어차피, 응.
맞아. 아직 포기망이 확실히 줄어드는 거 아니니까.
챌린저급 다녀왔대요. 그러면 남자부
난 세 번째인데.
여섯 번째지.
둘이 합쳐서 아홉 번째라고요?
두 선수라고 얘기했어. <laughs> 대표팀 선수 중에 10시즌을 아래로 보낸 선수들이 임동혁 선수, 임성진 선수, 박찬웅 선수 딱 이렇게 추려졌어요. <laughs> 저는 두 명인지 몰랐어요. 두 선수라는, <laughs> 두 선수 그냥 아예 말해주시네. <laughs>
<laughs>
구구즈.
물음표였는데.
임동혁 선수가 6시즌, 임성진 선수가 3시즌, 두 명의 선수네요. 너무 근데 밀당 없는데? <laughs>
<laughs> 근데 이 정도면은 아니야.
이게 맞다고 해야 되는 거예요? 맞다고 해야 돼요?
결국은 이제 아실 수밖에, 우리가 이렇게 말하면 아실 수밖에 없지.
어, 그치. 어.
정확하시네요. <laughs> 정직남들.
똑바로 좀 걸어. 어디 아파?
춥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쪽으로 이렇게 밀당을 못해요.
그래서
<laughs>
아, 제가 이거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지 몰라가지고.
최대한
너무 카톡 안에서 솔직함이 다 들어갔는데?
나름 서로 생각해서 빙빙 돌린 건데.
돌린 거예요?
예, 돌린 겁니다, 나름.
<laughs> 아, 전혀 아닌데. 아, 쌀국수 집을 왔는데 혹시 베트남 음식 좋아해요?
쌀국수는 저 좋아해요.
저는 쌀국수 못 먹습니다.
아, 못 먹어요?
네. 제가 원래 좀 가린 게 많아가지고.
네.
전 게스트가 박정환 선수였어요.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가 이 베트남 쌀국수를 워낙 또 좋아하고 그래서 추천해줬는데 박정환 선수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세요.
하필.
<laughs>
작년 올스타전 때도 이제 저랑 성진이랑 이제
아, 맞아.
맞아.
무대에 올라갔을 때 이제 박정환 선수께서 저희를 이제 춤 같은 걸 시키셔가지고
임동혁 선수 롤린 춤추라고.
춤을 췄었는데 또 이렇게 또
맞아. <laughs>
하필 또
하필 또 식당까지 이렇게 엮일 줄은 몰랐는데 저는 이제 꼭 다음 게스트분들이 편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꼭 좋은 메뉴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네.
저는 쌀국수 좋아해가지고 추천 잘해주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두 분이서 초중고를 같이 나왔잖아요.
네.
우정도 좀 남다를 것 같아요.
네, 그쵸.
네네.
처음 딱 만났을 때 서로 첫인상 있어요?
딱 처음 왔을 때 동혁이가 키도 엄청 컸고, 아 진짜 무섭다. 아 무서운 애구나 이런 생각이 처음 딱 들었어요.
근데 얼굴은 <laughs> 너무, 네.
완전 애기 얼굴인데 덩치 좀 크고 이런 키 크고 이러니까 살짝 무섭다? 딱 그 느낌이었던 것 같아.
네, 저는 이제 성진이보다 배구를 좀 더 일찍 시작해가지고 성진이가 이제 전학 오기 전에부터 배구를 하고 있었어서 좀 여려 보였어요. 그러니까 좀 약해 보였다 해야 되나? 얘가 좀 그때 엄청 마르고 키도 막 지금처럼 막 건장하진 않고 그래서 좀 만만하게 봤던 것 같아요, 처음
말라가지고. 맞아 맞아.
만만.
왔을 때.
아, 싸움 좋아한다니까.
<laughs>
이전에 김광태 감독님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임성진 선수는 굉장히 섬세하고 임동혁 선수는 대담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
성진이는 좀 생긴 것 같이 행동을 많이 했고요.
생긴 것 같지?
네, 저 잘생겼으니까 좀 많이 섬세하고 또 운동할 때도 좀 뭐라 해야 되지?
<laughs> 네.
좀 소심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네, 좀 그랬었는데 요즘에 하는 거 보면은 엄청 대담해지고 확실히 좀
그냥 진짜 친구 아니면 소심하게 플레이한다 이러면 바로 삐지잖아요. <laughs> 근데 너무 솔직하게 딱 얘기해 주세요.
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. 근데 동혁이는 원래 좀 어렸을 때부터 깡따구 있다 해야 되나? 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공격도 잘하고 해가지고 한편으로는 저도 좀 동혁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좀 배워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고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동혁이한테는 그게.
임동혁 선수가 공격을 할 때 또래 선수들이 굉장히 무서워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정도로 힘이 좋았다라고 얘기해요.
네.
네, 힘은 좀 어릴 때부터 이제 주변 이제 사람들, 지인분들이나 좋게 평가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부모님이 봤을 때 너무 아들들이 진짜 대견할 것 같아요. 프로 무대에 가는 것만으로도 엄청난데 어쨌든 그 지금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이 자리에 빌어서 너무 좋잖아요.
네. 네. 제가 원래 좀 표현을 잘 못해가지고 일단 엄마, 아빠 계속 내가 운동하느라 이렇게 뒷바라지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은 내가 계속 보답할 거고 또 내가 뭐 잘하든 못하든 늘 옆에서 응원해줘서 고마워.
와, 부모님이 이거 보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임동혁 선수는.
엄마, 나는 이제 좀 어릴 때부터 좀 좋지 않은 이제 환경에도 불구하고 엄마가 너무 잘 먹여주고 잘 챙겨주고 해줘서 이만큼 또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앞으로는 이제 엄마가 내가 잘하는 모습을 보면서 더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아니, 사랑합니다. 와. 아니, 저는 임동혁 선수의 첫 인상이 MVP의 어떤 그 소감을 얘기하는데 본인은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죠.
네.
그때 제가 임동혁 선수를 처음 만난 거거든요.
네.
지금 엄마랑 누나가 제 이 인터뷰 영상을 계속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내가 더 잘해서 우리 집 더 잘 살게, 그다음 편히 살게 할 테니까 많이 좋게 지켜봤으면 좋겠고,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고.
그리고 그 임동혁 선수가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생각하고 응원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
네. 그냥 지금은 뭐 돈을 생각하기보다는 엄마가 저를 보면서 행복하게 생각하고 계신다는 게 정말 큰 의미인 것 같아요.
그것만으로도 큰 자랑일 거예요.
네.
네, 정말 효자다. 네, 일단 그러면 너무 얘기가 길었네요. 주문부터 할게요.
아, 네.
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많이 먹어요.
감사합니다.
어렸을 때 운동할 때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? 너무 운동이 힘들 때 가끔 소풍 가잖아요.
네. <laughs>
고등학교 때? 다 같이
고등학교 때. 네.
이렇게 좀 운동도 힘들고 이래가지고 원래 진짜 무서워서 시도조차 못하다가 어떻게 좀 다 같이 마음이 맞아가지고 가자 가자 이러고 다 따로 따라갔거든요.
<laughs> 다 같이 마음 맞고 <laughs> 가자.
단체로 안 가고. 근데 저랑 이제 친구 몇 명은 쇼핑몰 같은 데서 막 그냥 구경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엄마들이 뒤에서 나왔어요.
<laughs>
와! 이러면서 저희 놀라가지고 딱 했는데
어떻게 아셨지?
그니까요. 그것도 아직도 모르겠고
근데 제가 제일 1등으로 들어갔어요. 이제
원래 들어올 때 같이 들어오지 않아요?
일단 제일 먼저 들어가면 덜 혼나지 않을까 싶어서 들어갔는데.
<laughs> 야,
<laughs>
의리가 없다, 의리가.
너무했네. <laughs> 의리 없네.
근데 똑같이 혼났어요. 근데 결국은.
원래 같이 나가고 같이 들어오고 이러는데.
그다음부터 소풍 생각을 못했어요.
<laughs>
그래서 열심히 하자 이러고.
그렇죠. 그러고 나서 또 열심히 하게 되고.
네.
아니, 초, 중고를 같이 나오다가 친구가 먼저 TV에 이제 데뷔를 했잖아요. 프로 무대에.
네.
살짝 좀 부러웠을 것 같기도 한데, 네.
네, 부러웠죠.
그랬을 것 같아요.
네. 근데 동혁이가 먼저 잘 가서 어쨌든 첫 번째 꿈을 이룬 거니까 또 한편으로는 또 부럽기도 했고 자극도 많이 됐고 그냥 아 나도 빨리 가서 빨리 프로 가고 싶다 생각도 들었고.
그쵸. 두 개 다. 맞아. 부럽기도 하고 또 그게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.
네. 네네.
맞아. 또 반대로 또 임동혁 선수 같은 경우는 성재 선수가 누리는 어떤 캠퍼스의 그런 것도 있잖아요.
네.
그런 것도 또 생각이 났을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처음 프로 갔을 때 형들이랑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좀 공감대도 많이 없었고 좀 그 팀에 스며들기가 엄청 힘들었어요. 그래서 좀 친구들이 오히려 좀 더 보고 싶었던 것도 많았던 것 같고 좀 캠퍼스 낭만을 좀 부러워하기보다는 그냥 친구들끼리 편하게 있는 그 자리가 엄청 많이 부러웠던 것 같아요.
그립고. 그래서 전화도 자주 했어요?
네, 거의 뭐, 네, 서로 많이 힘든 시기였어가지고 그때가.
그때 연락 많이 하지 않아요, 좀?
그렇게 힘들 때 친구가 정말 좀 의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쵸?
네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친구한테 진짜 좀 오버해서 말하면 부모님한테도 못할 말을 또 친구들한테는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다가가시지 않나 해가지고.
사실 남자들 사이에서 친구한테 고맙다고 얘기를 못 하잖아요. 고마웠던 적이.
그러니까 20살 때가 좀 저희한테 고비였었거든요. 성진이도 대학교에 적응하는 거 엄청 힘들어했고 저도 프로에 적응 엄청 힘들었었는데 그때 성진이가 좀 많이 도와줬어요. 연락도 많이 잘해주고 저의 힘든 점을 많이 들어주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의지를 했었는데 그런 부분 덕분에 제가 더 빨리 프로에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성진이한테 두말할 것 없이 너무 고마운 것 같고요. 서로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것 자체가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.
고마웠던 적이요? 제가 프로에 오고 나서 좀 힘들어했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좀 한편으로는 듣고 싶은 말이나 좀 그런 것들을 잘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됐고 그래서 뭐 앞으로도 좀 서로 좀 많이 도와주면서 좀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이거는 난 너보다 그건 잘해.
리시브 빼고 다 잘하는 것 같은데?
아무래도 동혁이보다 낫지 않나.
어, 어.
무게감도 저희가 그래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생긴 거기 때문에
그렇죠, 맞아.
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어,
저는 맞는 것 같아요.
좀 맞는 것 같아요.
어, 어.
네, 저도.